안녕하세요, 유즈맨입니다. 이번에 우주컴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아군 일 피 테란, 저 토스, 그리고 토스토스네. 일 피 테란 토스토스. 어, 일단 보자.
고스트 작전 개시.
가스를 구매하고 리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무조건 선리버지. 럴커를 가네요. 럴커 가면 옵저버도 한 두 마리 정도는 뽑아야 됩니다. 일단 선, 선리버 가고, 그리고 리버를 좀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밀리네. 근데 요거는 뭐 초반에 파괴돼도 상관은 없어요. 리버 계속 가도록 할게요. 우리 아군은 dragoon을 가고 vulture도 가네. 근데 여기 럴커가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최소한으로 조금은 가야 되는. 너무 많이 간다 럴커. 별론데. 럴커를 좀 되게 많이 가네. 일단 한 개 파괴됐고, 앞에 전방이 파괴됐고, 럴커 계속, 아, 리버 계속 뽑습니다. 노빠꾸 리버 러쉬 갈게요. 리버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리버로 가고, 어우, 가디언 가는데. 가디언 빡센데. 일단 무조건 리버만 갑니다. 리버 한 스무 마리 정도는 가주면 좋아요. 한 열 마리에서 스무 마리 사이. 일단 상대방은 지상군으로 좀 많이 가는 것 같고, 그럼 리버만 뽑으면 돼요. 리버가 계속 쌓일 겁니다. 어, 리버랑 이 templar 위주로 가면 되겠네요, 저는. 자, 리버 계속 가고, 일단 리버 개수는 지금 여덟 마리째 뽑아놨습니다.
Vulture가 좋은가? Vulture 별론데. 골리앗을 가야 되는데 Vulture를 가고 있네요. 어, 가디언 가는데. 지금 제 상대가 가디언을 가기 때문에 Corsair를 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리버 좀 쌓아놓고 Corsair 갈게요. 리버 한 부대만 가고 Corsair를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Dragoon을 가도 되고 하템을 가도 되는데, 아니면 하템을 먼저 가야겠다. 하템을 먼저 가고 가디언이 좀 많이 쌓이면 Corsair를 가면 되겠네요. 딱 열두 마리 됐고, 여기 한 마리당 다섯 마리거든요. 그 총 열두 마리. 그 다음에 High Templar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건물이 파괴되면, 신전이 파괴되면 가스를 바로 올라가요. 역시 리버의 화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지상군들은 그냥 썰려 나갑니다. 뒤에 또 리버 오고 있죠. 다템을 왜 뽑니? <laughs> 골치 아픈데. 붐 썼고 상대방. 붐을 좀 빨리 쓰네요 상대방이. 어. 일단 뭐 그냥 냅두고 그러면 제가 쓸락 했는데 손해까지는 아니지 않나 싶은데. Templar 계속 갑니다. Templar가 굉장히 짜증나는 친구 중에 한 명이죠. 그리고 아칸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또 연달아 붐을 쓴다고? 보자 일단. 어씨 빡센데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emplar 보자. Templar는 한 요정도면 되거든요. Templar도 한 부대만 찍고 그 다음 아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셔틀 아칸만 이제 뽑으면 되겠네요. 세팅해가지고 요거 터지면 좀 심각하거든요. 아씨, 개빡세게 하네. 가든 또 많이 가고 큰일났다. 일단은 뭐 여기 가디언까지는 뭐 막을만 하니까. 어, 근데 가디언은 많이 가네요. 탱크도 가고 상대방. 근데 확실히 리버가 역할이 굉장히 크죠. 상대방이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아콘도 나오기 때문에 뭐 탱커 역할도 제대로 하고, 우리 공중만 우리 골리앗이 처리, 처리만 잘해주면 충분히 클리, 이, 승리할 수 있죠. 우리 템플러들의 역할도 굉장히 크고, 저는 일단 화력으로 상대방을 작살하고 있고, 우리 아군님들은 서포트를 잘 해주고 있네요. 신장 까면 제가 거의 이긴 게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가스는 무조건 갖고 제가 좀 유리하고 있죠. 상대방이 작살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스 한 개 올라가고 이제 뭐 유리하면 계속 가스 올라가면 되고 불리하면 유닛 뽑으면 됩니다. 리버 작살나네. 리버 굉장히 세죠. 일단 푸시 하자 했으니까 이제 아칸 더 가고, 이 주력 딜러 아칸만 잘 있으면 작살납니다 그냥. 요것도 박살내면 그냥 게임 끝났죠. 가스도 올라가고 투가스. 게임이 이제 작살났습니다 이제. 셔틀 계속 가겠습니다. 뭐 어차피 이겼으니까 뭐. 셔틀은 아칸, 아칸만 계속 뽑으면 되겠네요. 오, 탱크 많은데. 빨리 장악을 해서 탱크가 활동 못하게 막아야 됩니다. 퀸을 뽑던 말던 간에 작살나요. 골리앗도 있고 해서 공중은 제압되고 우리 아칸이 탱커 역할도 잘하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다 장악도 해놨고 이제 끝났어요 게임이. 아칸은 계속 쌓일 겁니다.
유닛은 계속 모이고 있죠. 리버도 계속 모이고 탱크도 모이니까 게임 끝났습니다. 이제 절대 안 져요. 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네요. 졌는데. <laughs> 아, 개웃긴데. 그러니까 vulture를, 아칸을 뽑을 때는 vulture 뽑는 게 좋은데 굳이 vulture를 안 갔기 때문에 엉망이죠. 초반에 vulture 가면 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겼네요. 승리!